여러분, 입냄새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네, 젊은 분들은 젊은 분대로, 나이가 드신 분들도 또 입냄새 때문에 고민하시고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. 제가 오늘 입냄새가 생기는 원인과 또 여러분이 아주 쉽게 입냄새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을 확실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잘 들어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입냄새의 원인은 구십 퍼센트 이상은 입 안에서 비롯된 것입니다. 청결하지 못한 그런 상태 때문에 입냄새가 생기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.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, 네, 입 안에 있는 세균에서 의해서 음식물 찌꺼기가 분해되는 과정에서 나오는 그 화합물, 그것 때문에 냄새가 나는 것입니다. 자, 이처럼 음식물 찌꺼기가 원인이라는 것을 잘 이해를 하시고, 그러면 입냄새를 없애기 위해서는 이 음식물 찌꺼기를 효과적으로 제거를 해주시면 되는데요. 여러분 지금 매일 하시는 양치, 그걸로 이렇게 음식물 찌꺼기가 효과적으로 제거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? 자, 여기 치아가 있는데 치아 사이에 이렇게 골이 있습니다. 치아가 평평한 게 아니고 치아, 치아 사이에 골이 있는 거는 다 아시죠? 근데 음식물 찌꺼기는 이 사이에 끼어 있는 건데, 우리가 칫솔질을 하게 되면 이렇게 닦는 겁니다. 이렇게 닦기 때문에 이 골로 들어가 있는 음식물 찌꺼기는 잘 빠지지가 않습니다. 특히 성인이 되고 나이가 더 들어갈수록 그런 현상은 두드러지는데 이 사실을 다들 모르고 계십니다. 그래서 열심히 양치하시고 세게 양치하시는 분들, 이 냄새 제거하는 데는 전혀 효과 없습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치실을 사용하셔야 됩니다. 특히 이십 대, 삼십 대 분들은 치아와 치아 사이가 긴밀하기 때문에 치실을 사용해서, 어, 음식물 찌꺼기를 제거를 하는 것이 효과적이고요. 또 사십, 오십 대 이상 되신 중년분들은 치아 사이가 사진처럼 약간씩 느슨해지기 때문에 저렇게 옆으로 치간 칫솔을 넣어서 음식물 찌꺼기를 제거를 해줘야 제대로 효과적인 찌꺼기의 제거가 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사람들마다 다 개인적인 상황이 있겠죠. 예, 그런 것을 고려를 해서 좀 더 효율적으로 찌꺼기를 제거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. 한번 보시면, 어, 사진에서 동그라미 친 부분에 충치가 있는데요. 저렇게 충치가 있는 부분들은 저쪽을 우선적으로 치실이나 치간 칫솔을 사용해서 찌꺼기를 제거하시는 것이 좋고요. 또 잇몸 상태가 나빠서 저렇게 사이가 벌어지고 또 잇몸이 붓거나 피가 나는 분들 있을 것입니다. 또 냄새가 어느 특정한 부위에서 나는 분들은 그쪽을 우선적으로 치간 칫솔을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.
또 크라운이나 보철 치료를 해서 저렇게 씌운 분들이 있는데, 저렇게 씌운 쪽에는 치아하고 보철 치료한 그 경계 부위에는 현미경으로 자세히 보게 되면 그 경계 부위가 깨끗지가 않고 우둘투둘한 경우가 많습니다. 그렇게 되면 세균이나 음식물 찌꺼기가 더 잘 붙게 되기 때문에 냄새를 더욱더 많이 유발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저런 경우에 있는 분들은 저 부분을 우선적으로 치실이나 치간칫솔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또 치아 배열이 안 좋은 분들이 계시죠? 저 안 좋은 쪽을 우선적으로 치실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어떠신가요? 이해가 좀 되시나요? 자, 그러면 우리가 매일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내용은 제가 매일 하고 있는 것입니다. 먼저 기상하고 난 다음에 물로 한번 가글을 합니다. 그래서 건조한 상태를 약간 습하게 만들고요. 그러면 입안에 세균의 수가 줄어듭니다. 그리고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스트레칭을 하는데, 스트레칭을 하면 입안에 침의 양이 증가하게 됩니다. 그러면 침이 가지고 있는 살균 작용을 통해서 입안에 남아있는 세균의 수를 확실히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입냄새를 줄이는데 굉장히 효과적입니다. 아침 식사를 하고 난 다음에 화장실로 가서 양치를 하는데, 저는 양치를 바로 하지 않고 치실이나 치간 칫솔을 삼십 초 이내로 사용하게 됩니다. 이렇게 하면 치아 사이에 있는 음식물 찌꺼기가 아주 효율적으로 제거가 되고 그것을 본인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양치는 일 분 정도 가볍게 마무리를 합니다. 네, 점심 식사 후에도 치실이나 치간 칫솔을 삼십 초 정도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. 그리고 양치도 일 분 정도 하시면 됩니다. 만약에 양치를 할 수 없는 여건이라면 치실이나 치간 칫솔만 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. 이때 삼십 초 이상 하지 않는 이유는 처음부터 너무 일 분, 이 분 이상 오랫동안 치실, 치간 칫솔을 사용하게 되면은 일 주나 이 주 하다가 관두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는 처음엔 가볍게 삼십 초 이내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저녁 식사 후에는 아침에 한 거랑 마찬가지로 치실, 치간 칫솔 사용하시고 양치도 가볍게 하시고 주무시기 전에는 그냥 양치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시고 우리가 또 한 가지 손님을 만나거나 어려운 자리에서 식사를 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. 이때는 더욱더 입냄새가 신경이 쓰이시는데요. 이때도 역시 식사 후에 치실, 치간 칫솔을 본인의 상태에 맞게 선별적으로 삼십 초 정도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물로 가글을 하시면 입안에 있는 찌꺼기는 거의 다 나오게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커피를 드실 수도 있는데 커피는 역시 마찬가지로 입안 찌꺼기와 함께 냄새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첨가물이 없는 아메리카노 종류를 드시면 냄새는, 어, 많이 나지가 않겠습니다.
특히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방울토마토 같은 작은 과일을 두어 개 가지고 다니시면서 커피 드시고 난 다음에 드시면 침의 양이 증가하게 됩니다. 그러면 침에 있는 그 살균 작용에 의해서 입안에 있는 세균수가 줄어듭니다. 그렇게 되면은 냄새를 또 많이 줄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어떠신가요? 입냄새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, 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? 네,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제가 말씀드린 그런 실천사항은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 보시면 큰 차이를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것입니다.